사백삼십육 장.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것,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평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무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줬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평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심 밤새 하늘이로다. 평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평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지난번 설교를 시작하면서 여러분은 왜 결혼하셨습니까? 라는 질문으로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내 몸의 행복을 위하여 결혼을 하는데 주님은 우리의 몸이 우리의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이므로 거룩하게 보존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결혼, 자녀, 이웃, 직장, 교회 모든 환경을 통하여서라도 우리의 몸이 우리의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임을 인정하도록 자기의 몸을 잘 관리하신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결혼한 자들에게 주어진 절대적인 명령은 이혼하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이혼하지 말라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러한 주님의 명령이 자신들의 손익 계산서 앞에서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것은 남편도 아내도 가족도 이웃도 교회에서 옆자리에 앉은 사람도 모두가 다 내 마음에 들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의 만남이 우연이 아닌데도 자기 마음대로 주님의 뜻을 해석하는 것입니다. 결혼할 때에는 금혼물이 팥불이 되도록 부부의 정조와 도리를 지키겠다고 서약하고서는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이혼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목을 이혼해도 될까요? 라고 정했습니다. 예수님은 이 문제를 어떻게 말씀하실까요? 마태복음 십구 장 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라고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하여 질문한 것입니다. 아무 연구를 물론하고 그 아내를 내어버리는 것이 옳습니까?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서 버리라고 했는데 예수님 당신은 어떻게 하라고 하시겠습니까? 하고 예수님께 추궁하듯이 질문을 합니다. 이런 질문을 하는 데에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에서 하신 말씀 때문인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을 보니까 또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하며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신명기 이십사 장에 모세의 율법에 의하면 결혼을 하였는데 아내에게서 수치되는 일을 발견하거든 이혼 증서를 주고 이혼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의 연고 없이는 아내를 버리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모세보다 높으시기에 하실 수 있는 말씀입니다. 모세는 율법을 받은 자이고 예수님은 율법을 만들어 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참된 율법의 뜻을 설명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에 시비를 거는 것입니다. 이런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의 답변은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셔서 둘이 된 둘이 한 몸이 되게 하셨는데 사람이 나눌 수 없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러자 당장 대받는 질문이 그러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면 이혼하여도 된다고 하였습니까? 하는 질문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너희 마음의 완악함을 인하여 그렇게 하였지 원래는 그런 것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음행의 연고 외에는 안 된다고 하신 것입니다. 음행이란 한 몸이 된 그 한 몸을 범하는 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그러면 장가가지 않는 것이 좋겠다고 합니다. 유대인의 사회에서는 철저하게 남성 우월주의 사회입니다. 남자들이 아내를 버릴 수는 있지만 아내들은 그러한 선택권이 없었습니다. 그러니 자기들이 결혼하여 살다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이혼하고 새로 장가가고 싶은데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고 하면서 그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혼을 하여도 율법대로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혼 증서를 써주고 이혼하는데 무슨 문제가 있느냐 하고 지금 따지는 식으로 질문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은 너희의 완악함을 인하여 그렇게 하였다고 말씀하시면서 음행의 연고 외에는 이혼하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러자 그러면 장가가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결혼해서 살다 보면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나오는데 평생 그런 모습을 사느니 차라리 혼자 사는 것이 낫겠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아무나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타고난 자가 있는가 하면 스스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고다, 고자된 자들도 있으니 받을 만한 사람은 받아라고 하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결혼과 이혼에 대한 가르침을 바울 사도는 그대로 따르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결혼한 자들에게 내가 명하노니 명하는 자가 내가 아니라 주시로, 주시라. 여자는 남자에게서 갈라서지 말고 만일 갈라섰으면 그대로 지내든지 다시 그 남편과 합하든지 하라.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라.
혼인한 자들에게 내가 명하노니 여자는 남편에게서 갈라, 갈리지 말고, 말라고 하십니다. 이렇게 명하는 자는 내가 아니고 수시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주님과 차이점이 있는데 여자를 먼저 말하면서 여자가 남편에게 갈리지 말라고 합니다. 유대사회에서 이혼 결정권은 남편에게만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고린도는 이방의, 이방인의 지역입니다. 같이 살다가 살기 싫으면 여자나 남자나 집을 나가버리면 그것을 이혼으로 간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자에게 자기 남편에게서 갈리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라고 합니다. 이 말씀은 부부가 다 예수님을 믿는 경우를 말합니다. 그러나 한 사람은 믿고 한 사람은 믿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내가 말하노니 이는 주의 명령이 아니라 만일 어떤 형제에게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있어 남편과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를 버리지 말며 어떤 여자에게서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있어 아내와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 남편을 버리지 말라. 바울이 부부 중에 어느 한쪽이 불신자일 경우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는 당시 고린도 교회에서 실제적으로 발생한 문제로서 선교지에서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특히 한쪽이 불신자일 경우 그가 그 당시에 타락한 문화 속에서 음란한 성적 방종에 빠져 살아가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을 수도 있다는 것을 가정해서 하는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그들에게 피차버리지 말라고 명령합니다. 그러나 이교도 배우자에 대한 이혼 문제는 앞에 그리스도인 부부에게 주어진 절대적인 의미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들에게 있어서 이혼 문제는 이교도인 배우자에게 달려 있는데 만약 그가 결혼 생활을 계속하기를 좋아하면 믿는 배우자는 능동적인 자세로 이혼을 요구하지 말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는 반대로 불신 배우자가 이혼을 원할 경우 기꺼이 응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본절의 전체적인 의미는 믿는 배우자들에게 수극적인 태도를 요구하는 것으로서 불신 배우자의 의사를 존중하고 그들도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도우라는 의미를 그 속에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십사 절에 보니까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남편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자녀도 깨끗하지 못하니라. 그러나 이제 거룩하니라.
십삼 절에서 말하고 있는 버리지 말아야 할 이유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룩하게 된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여기서 거룩하게 되나니의 헬라어 헤기아스타이는 완료 수동태로서 그들의 신분적 변화를 의미합니다. 거룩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거룩한 하기오스나 성별하다 하기아조 등과 같은 단어는 성도의 구별된 신분을 나타내는 것으로서 하나님의 사역을 통해서 얻게 되는 신분이기 때문이며 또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고백적인 신앙을 근거로 하여 획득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도의 사귐을 통하여 그 이웃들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심으로 버리지 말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혹 믿지 아니하는 자가 갈리거든 갈리게 하라. 형제나 자매나 이런 일에 구애될 것이 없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은 화평 중에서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아내 된 자여 네가 남편을 구원할런지 어찌 알 수 있으며 남편 된 자여 네가 아내를 구원할런지 어찌 알 수 있으리요. 믿지 아니하는 자가 갈리거든 갈리게 하라는 것입니다. 형제나 자매나 이런 일에 구속받을 것이 없다고 합니다. 우리 안에도 이런 문제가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같이 결혼하여 살다가 한편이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게 되는 경우 반드시 갈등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럴 때 차라리 이혼하고 주님을 위해서만 사는 것이 더 좋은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성경에서 이런 경우에는 이혼해도 된다고 하였으니 혼자 주님을 잘 섬기겠다는 마음이 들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렇지만은 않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화평 중에 너희를 부르셨느니라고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성도와 불신 배우자 관계 속에서 지속적으로 평화를 유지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종교적인 이유로 불신 배우자에게 이혼을 요구할 수 없으며 불가피하게 극단적인 형편이 되었을 경우가 아니면 평화를 추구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은 이혼에 대한 긍정적으로 대해서 긍정적으로 말하지 않고 오히려 수동적이어야 하며 이로 인해서 신앙을 저버리지 말아야 할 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배우자가 신앙의 문제로 먼저 이혼할 것을 제안하고, 제안하고 떠나갈 경우에 신자는 그로 인해서 구속을 받을 필요가 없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전적으로 주의 일을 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결혼을 하고 자식을 놓고 가정을 돌보면서 하는 것이 훌륭해 보입니까? 아니면 결혼을 하지 않고 독신으로 헌신하는 사람이 훌륭해 보입니까?
우리는 후자의 점수를 많이 줍니다. 그러나 결혼을 하고 처자식을 거느리고 주를 위해서 사는 것이 사는 어려움이 자식 없이 혼자 주를 위해 사는 것보다 몇 배나 더 어려운 일입니다. 남편이나 아내가 예수를 믿는 나를 이해하여 주지 못하고 엉뚱한 소리하고 핍박할 때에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나를 생각하지 말고 주님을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실까를 생각해야지 이혼함으로 내가 얼마나 홀가분해질까 하면서 이혼을 생각하는 것은 자기 몸만을 생각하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또 내가 얼마나 손해일까를 생각하면서 남편이 예수를 믿는다고 갈라서자고 하는데도 그 남편의 재산이나 다른 것으로 인하여서 갈라서지 못하는 것도 주님의 몸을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오 절 끝에 그러나 하나님은 화평 중에 부르셨다는 말에 우리는 주의를 기울여야 됩니다. 즉 우리 한 사람을 부르신 것을 그것은 나 혼자 예수 믿고 천국 간다는 생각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나를 인하여 어떻게 복음이 증거될 것인가를 생각하라는 말입니다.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그 아내로 인하여 거룩하여지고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그 남편으로 인하여 거룩하여지게 된다고 합니다. 앞에서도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믿는 집안의 자녀들이 거룩하다고 합니다. 이런 말씀은 구약의 배경을 알아야 합니다. 성경에서 구약의 구원 개념이란 개별 구원의 개념이기보다는 공동체적인 구원입니다. 누가 하나님의 언약에 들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언약 안에 있으면 그 통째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신 것은 왕 한 사람이 잘하면 그 왕의 통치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복을 받습니다. 왕 한 사람이 잘못하면 그 나라의 백성이 다 저주를 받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 나라뿐만 아니라 한 가정에도 그대로 적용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오 절을 보시겠습니다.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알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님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더라.
즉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 갇혀 있었는데 기도하고 찬송하는 중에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다 열리고 모든 매인 착고들이 다 풀어졌습니다. 간수가 자다가 깨어서 죄수들이 다 도망간 줄 알고 자결하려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지키던 간수가 죄수를 놓치면 죄수가 받을 형벌을 그대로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때 바울이 우리가 다 여기 있으니 내 몸을 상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 놀라운 일을 경험한 간수가 취한 행동입니다. 그리고 한 알의 밀알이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하고 묻습니다. 그리고 한 말이, 그때 바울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고 합니다. 이것을 볼 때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된 것은 내 하나만 달랑 구원하고자 함이 아닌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위한 구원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위한 구원이란 그 형제와 자매를 섬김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내 몸 하나만 구원받으면 된다는 식으로 예수 믿는 사람은 자기 구원 욕구로 나온 이기심입니다. 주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라만 자란, 자란 다만 자기 몸 하나만 챙기는 사람이 아니라 왜 나를 부르셨는가를 먼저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결혼을 하거나 이혼을 할 때에 나의 행복, 내 몸의 편안함을 먼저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혼을 해도 그 사람의 신앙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사회적인 능력을 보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고 결혼하여 얼마나 고생을 당하는지 당해본 사람은 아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혼하려고 하니 또 무엇이 걱정이 됩니까? 이 사람과 이혼하면 내가 무엇으로 살아가는가? 이런 생각 모두가 다 자기만을 위한 생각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결혼을 하든지 이혼을 하든지 나를 주님께서 왜 부르셨는가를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호세아서를 보면은 선지자 호세아가 음란한 여인 고멜을 아내로 삼습니다. 결혼하여 살다가 바람이 나서 도망갑니다. 그러면 호세아 선지자가 가서 값을 주고 다시 사와서 아내로 삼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는 모습입니다. 저 음란한 고멜과 같은 나를 은혜로 불러주신 주님을 내가 알고 믿게 되었다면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하여 주신 주님의 그 은혜가 믿지 아니하는 남편과 아내에게도 증거되어지도록 좋지 않은 주님께 감사하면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남자와 여자가 둘이 한 몸 되도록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우리가 결혼하는 것은 한 몸이 되었으므로 우리 손에서, 우리 몸에서 팔과 다리와 눈과 귀가 떨어져 나갈 수 없는 것처럼 하나가 이미 되어버린 존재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떠한 경우를 만나든지 이혼하지 않고 우리가 주님의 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끝까지 인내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을 배우며 천국을 향해서 발돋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장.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